안녕하세요. 퇴근후 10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날이었고, 오히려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굉장히 즐겁게 좀 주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찍어드릴 영상은 이제 HBM 관련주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는 건데, 이제 우리가 기존에 HBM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6월 언제죠? 그쵸? 6월 17일에 이렇게 안내를 해줬습니다. 그쵸? 그래서 그때부터 지속적으로 좀 공개를 해드렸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여기다가 이제 좀 올려드렸죠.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건지, 진입해야 되는 거, 디아이도 그렇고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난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미리 들어가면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HBM 내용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미리미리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하냐, 자, HBM 관련주 중에서 현재 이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현재 구간이 어떤지, 이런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오늘 좀 내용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한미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단타로도 챙겨드렸는데 한 마이너스 5% 정도 지금 손실 중일 거예요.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 그리고 또 이때 들어가신 분들도 지금 현재 손실 중이실 텐데, 근데 우리가 이때 좀 들어가고 나서 신규로 또 잡아주긴 했지만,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그쵸? 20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쵸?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계속 오르다가 20만원까지 지금 현재 얼마 안 남겨두고 지수가 좀 많이 빠지면서 좀 빠진 상황이죠. 좀 눌림을 주고 있죠. 반도체 쪽 전체가 지금 시장이 좋진 않잖아요. 호재거리도 많고 실적도 되게 좋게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별로 좋지 않은 시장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그래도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 잘 보유해라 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있던 이 물량들에서 실적이나 여러 가지 재료들이 반출이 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가 눌림을 조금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폭락을 하고 그런 수준의 상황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거래량이 엄청 실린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대장주니까 대장주니까 꼭 요거는 20만원까지는 들고 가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20만원까지 올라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고 가세요. 아셨죠? 그래서 결국 한미 반도체는 20만원까지 가능하다. 아셨죠? 그래서 신규로도 지금 접근 가능하니까 잘 매수해라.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자, HBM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삼성전자에서도 엄청나게 대대적 조직을 개편을 하면서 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AI 시장에 적극 대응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삼성에서 손을 대면 어떻게 됩니까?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점점 더 주목도가 올라가게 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HBM은 미리미리 알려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이제 공정 경쟁력을 좀 강화하면서 전체적인 조직 개편을 하면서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HBM 관련한 요 기술력을 더 높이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다가 이 신설을 하면서 뭐가 됐냐면 첨단 패키징 사업도 좀 재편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손을 보면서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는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SK 하이닉스도 HBM 설계 부문 등 대규모 공채를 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 HBM에 관련된 그런 모든 사안을 SK 하이닉스가 좀 약간 독보적으로 좀 높죠. 거기에 이제 삼성이 이랑 이제 겨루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왜 그러냐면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HBM 설계와 어드밴스드 패키징 등 AI 메모리 반도체 분야를 포함해서 최근에 또 이런 생산기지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R&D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렇다는 얘기는 HBM에 사활 걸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AI 쪽 섹터가 이제 점점 더 커지고, 뭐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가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AI 쪽 지금 거의 최강자잖아요. 그쵸? 그리고 신고가 계속 하고 있고, 거기 납품 업체가 이제 HBM, SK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 이 두 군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HBM 쪽을 좀 집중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들고 가면서 좀 약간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너무 종목이 무겁잖아요. 그래서 그 관련된 업체들을 제가 이제 찝어드렸던 거고, 그 중에 이제 대장이 한미반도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 가동하면서 범용 제품까지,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내 가동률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HBM 수요는 많은데 이제 공급이 더 적다 보니까 계속 실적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있으면 얘는 두 개가 다 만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뭐 1차, 2차, 뭐 3차 협력 업체들이 있겠죠. 그 업체들이 이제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봐봐요. 계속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경력직을 절대 안 뺏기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도체에 사활 걸겠다는 거죠. 반도체 사활 걸겠다. 거기에 이제 지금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 지금 뭐 엔비디아에서 뭐 난리가 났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HBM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지난달부터. 그래서 그걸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현재 수익 중일 거고, 이해됐죠? 그래서 S&P, HBM, D램 3분의 1 차지할 것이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경쟁 우위를 계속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SK하이닉스가 지금 대장이란 얘기예요. 그 얘기를 계속 하고 있고, 그러니까 1, 2년 동안 매출 선두 자리를 내줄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는 겁니다. 낮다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 SK하이닉스는 경쟁사 마이크론보다 오히려 더 나은 경쟁력 우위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뭐 언급 한번 해드리긴 했지만 엄청 올랐어요. 그쵸? 엄청 올랐습니다. 지속적으로 올라 버렸다. 그쵸? 저는 이제 예전에 이제 10만원대에 사서 요때쯤 샀었죠. 요때쯤. 아마 그래도 한 2, 3년 전일걸요. 그쵸? 요때일걸? 요때네. 요때 샀어요. 요때. 요때가 아니라 참 재작년 그때쯤 샀어가지고 그때 저는 조금 먹고 나왔었는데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쵸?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렸죠. 너무 오래 걸려서 보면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58%긴 하지만 너무 오래 걸렸다. 거의 한 2년에서 3년 정도 걸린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뭘 하냐면 다음 종목들은 이제 그 당시에 좀 줬던 종목들이 좀 어떤지, 그리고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 이제 냄새가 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언제입니까? 그쵸? 6월 11일 요때쯤이었죠. 요때쯤 제가 분할로 좀 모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여기까지 그어줬는데 여기에 손절가를 이탈해버렸죠. 이탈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올려주지 않는 한 요거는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 무거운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 쭉 밀렸다. 조금 아쉽지만 이거는 다시 23만 3,100원까지 올려줘야 반등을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보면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이수페타시스. 자, 이수페타시스는 오히려 쭉쭉쭉 오르고 있죠. 이제 요때 이제 안내를 해드렸던 거고, 6월 11일 요때죠. 요때 안내를 해주고, 그래서 요때도 한 번 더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이때부터 지속적으로 얘기하면서 이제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뭐라 그랬죠? 그쵸? 7, 8만원까지 싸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했죠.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까지 더 보유하고 7에서 8만원까지 가는지 보면서 대응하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아이에스씨. 자, 아이에스씨는 제가 그때 그랬죠. 요 구간을 깨지 않으면, 올리지 않으면 갈 수가 없다. 그쵸, 그쵸. 요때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 못 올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볼 필요가 없죠. 볼 필요가 없다. 저 구간까지 안 올라오면 의미가 없습니다. 73859까지는 올려줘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YC캠. YC캠 같은 경우에 이제 요때잖아요. 그쵸? 요때 드리고 나서 수익 조금 나오고, 요때 1차 터치하고 쭉 내려왔다가 이때 제가 이제 또 단타 또 챙겨드렸죠. 그러면서 이 구간까지 또 먹었다는 거. 현재 23,000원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YC캠은 지금도 매력적인 가격이다. 매수해도 된다. 아셨죠? 그래서 28,900원을 다시 한번 이렇게 뚫어주게 되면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대응하셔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자, 윈팩 어떻게 됐어요? 그쵸? 거의 날아가 버렸죠? 미친 듯이 날아갔죠. 그래서 알려준 이때부터 지속 우상향하고 있고 지금도 현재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구간을 새로 그어 드릴 테니까 요 구간을 뚫는지 보고 한 번 더 이렇게 뚫게 되면, 위로 한 번 더 솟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윈팩을 들고 있는 분들은 더 들고 가도 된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제우스. 제우스 같은 경우에 이제 마지막 라인을 제가 이렇게 3개 그어드렸는데, 이제 요때잖아요. 요때 요 부근에서 알려줬죠. 그래서 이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한번 봐라. 그랬는데 한번 반등은 나왔죠. 지금 현재 반등은 나왔으니까 이럴 때 눌림 매매하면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잡아놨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좀 챙기면서 보시고, 이거는 이제 18,200원 다시 뚫어주면 19,400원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18,200원이 변곡점이다 라고 판단하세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요때잖아요. 이제 요때 드렸는데 제가 여기까지 보라고 했죠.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다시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손절가 이탈 안 왔으니까 손절가 19,850원 체크하고 신규 들어가라. 아셨죠? 자, MK전자. 자, 요거는 제가 이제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거 깨지게 되면 하방 밀릴 거라고 했죠. 그쵸? 어떻게 됐어요? 못 올렸잖아요. 요때쯤, 요때 알려줬는데. 요때 알려줬는데 불구하고 지금 계속 하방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보면 안 돼요. 이거는 여기까지는 올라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12,180원까지 오지 않는 한 매수하지 않는다. 아셨죠? 자, 그 다음 이오테크닉스. 자, 이오테크닉스 이제 요때 이제 잡아줬죠. 그때 뭐라고 했냐면 구간 보고 진입해라. 그래서 뭐 요때 사서 요때 팔고, 요때 사, 언제야? 요때니까. 제가 아직 못 올려줬잖아요. 그쵸? 여기까지 내려왔죠. 이제 올렸어. 이제 올렸다는 건 이제 이 구간을 뚫어줘야 된다는 거. 그럼 이제 여기서 돌파 매매라든지 뭐 여기 내려와서 다시 반등 줄 때 그때 하셔도 되고. 그래서 요거는 공부하신 만큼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추세로는 돌려놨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해됐죠? 자, 다음. 자, 미래반도체입니다. 미래반도체. 어떻게 됐어요? 그쵸? 못 올라왔어요. 이런 건 보면 안 돼. 이 하방선, 이게 지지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지라인이 깨면 이렇게 다 빠져버리는 거야. 그죠? 그래서 그어준 거라는 거. 그래서 이거는 18,252원을 올려주지 못하면 우상향 힘들다. 아셨죠?
자, EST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월요일날 진입하자고 했는데 이때 수익 나왔죠? 수익 나오고 나서 제가 이제 요거 라인을 그어줬는데, 자, 마지막 터치 라인까지 왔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신규로 접근하실 거라면, 예, 신규라면 17,490원 손절가 잡고 진입해라. 짧게 보고 들어가는 거죠. 짧게, 짧게 여기까지 본다고 생각하고, 아셨죠? 자, 오로스테크놀로지 6월 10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인데 이때부터 제가 이 구간 지키면 반등 줄 거라고 얘기했고 역시나 반등이 나왔어요. 자, 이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라인만 그어놓으면 여러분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여기서도 빠져봐야 몇 프로나 빠졌습니까? 제가 그어준 거에서. 그래봐야 5%밖에 안 빠졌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평선 올려줄 때, 그러니까 23,000원 다시 이렇게 올려줄 때 샀다면, 돌파 매매로 샀다면 훨씬 더 낫었겠죠. 그래서 오로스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 제가 그때 당시에 냄새가 좀 난다고 얘기를 했고, 이거는 이 구간에서 좀 매매를 해보라 라고 이렇게 던져줬죠. 그래서 결국엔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반등이 나왔고, 이제는 28,990원을 뚫어야 더 큰 상승이 나온다. 아셨죠? 자, IMT. 자, IMT 같은 경우에도 딱 요 라인 그어줬죠. 손절가 19,900원 잡고 가라. 역시나 요때 주고 나서 월요일날 수익 나왔고, 23,200원까지 가려고 했지만 이 앞에 머물 때 못 뚫고 지금 여기까지 밀린 상황입니다. 자, 내일 이번 주 안에 19,900원 못 올리면, 19,900원 못 올리면 손절해야 된다. 아셨죠? 자, 다음 DIT. 자, DIT 같은 경우에 이제 요때쯤 또 이때잖아요. 요때 먹으라고 이제 알려준 건데, 요때죠. 요날 들어가서 먹으라고. 그래서 여기까지 수익을 보고 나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왔었죠. 근데 오늘 좀 장난질이 좀 나왔는데, 요걸 만약에 또 신규로 들어간다면 그냥 22,900원 손절가 잡고 들어가야겠죠. 그쵸? 손절가 잡고 진입한다. 신규는 보유자들 같은 경우에 이거 이탈 안 하면 그냥 들고 가면 되고, 아셨죠? 자, 워트 언제입니까? 그쵸, 요때죠. 요때 데리고 나서 지속 우상향 나오고 있고, 신규로 제가 이제 요때 잡아줬죠. 요때 한 번 더 신규로 잡을 사람들 잡아봐라. 자, 마지막 라인 정확하게 라인 지켰어요. 그래서 15,150원 이탈하면 손절해야 된다. 아셨죠? 이해됐죠? 이런 건 짧게 보는 거기 때문에 단타 치실 땐 그렇게 단타 치시고, 이렇게 스윙으로 치실 거라면 제가 안내해준 요 마지막 목표까지 달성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정리하고 다른 것도 들어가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자, 케이스텍 언제입니까? 그쵸? 요때잖아요. 요때. 요때.
요때. 그죠? 그리고 수익이 나오고 나서 현재 횡보 구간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46,900원 다시 한번 뚫어주는데 거래량이 실린다. 이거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거래량 실리면 날아간다. 그래서 헤이스텍 들고 계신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들고 가시면 또 좋은 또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거 잘 챙겨 놓으시고 먹으시길 바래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종목입니다. DI 어떻게 됐어요? 빠지지 않고 계속 싸주고 있죠. 그리고 신규로도 이제 이때 먹을 수 있게끔 또 안내를 해줬고, 그러니까 걔가 말씀드린 1, 2, 3 정확히 라인 이때 들어와서 라인 터치하고 신고가까지 달성하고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지금 다시 또 반등이 나왔다는 거. 그럼 요 구간만 그어놨더라면 여러분들이 계속 발라서 드셨겠죠. 이런 게 공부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거 잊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대응 받으시고, 특히나 이 DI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이거 올려주게 되면 제가 이때부터는 또 한 번 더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대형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추세로 보면은. 그러니까 요기를 지금 터치를 했다는 건 지금 여기 시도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쵸? 거기다 좀 신고가 달성하고 있고 HBM 이슈도 있고 재료도 있고 되게 좋죠. 그래서 DI는 눈여겨봐라. 눈여겨봐라. 아셨죠? 이해됐죠? 다음 제너셈. 제너셈도 제가 이제 요때잖아요. 그쵸? 요때 제가 여기 못 올려주면 안 된다. 그래서 만약에 들어갈 거면 이거 손절가 잡고 들어가 손절 나왔죠. 그래서 이런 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수익만 난다고 하지 않습니다. 수익이 안 나는 거 손실 난 것도 있고 손절해야 된다는 것도 있고 제가 다 알려주잖아요. 결국 이것도 손실 났죠. 그래서 이건 볼 필요 없다. 필요 없고 하게 되면 돌파 매매로 11,240원을 봐야 된다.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HBM 관련주 제가 다시 한번 찝어드릴 테니까 잊지 마세요. 여기서 만약 오늘 기억한다 그럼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그쵸? 그 다음 DI, 요 세 개 정도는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러고 나선 오로스테크놀로지라든지 예스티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거 좀 챙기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면 2탄에서는 2차전지 언제 사야 될지 안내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2탄에서 만나요. 안녕!